새 아침의 말씀입니다. 서울시 양천구 곰달래로 새물결교회 이정철 목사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새날 새아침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성령 따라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 본문으로 사랑 없으면 깃털도 무겁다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사진작가 최민식의 작품에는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최민식은 1950년 이 나라가 서럽게 가난하던 시절 노동자들의 모습을 찍습니다. 둘째, 가난 속에서도 해맑게 웃는 아이들의 함박 웃음을 렌즈에 담았습니다. 그 이유를 최민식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가난이 마치 바위덩이처럼 무겁던 시절 밝은 웃음으로 기다리는 새끼들만 생각하면 잠시라도 인생이 깃털처럼 가벼웠기 때문이었다고 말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경험해 보셨나요? 한없이 무겁디 무거운 인생이지만 자식 사랑 때문에 오늘 하루가 깃털처럼 가벼웠던 경험 말입니다. 전도사 시절 야간대학에 다니며 새벽부터 우유배달, 신문배달, 꽃배달, 마지막 남대문 물건배달 등 열심히 살던 제자가 있었습니다. 한 번은 제가 너무 힘들지 않냐고 물을 때 제자의 입에서 뜻밖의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전도사님, 안 힘들다면 거짓말이죠. 새벽부터 몸이 부서져라 살아야 하는데요. 제가 어떻게 버티는 줄 아세요? 퇴근 후 여자친구 만날 생각만 하면 아파트 계단을 저절로 올라갑니다. 자전거 페달이 가벼워집니다. 라고 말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제자의 인생을 깃털처럼 가볍게 만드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맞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 사랑이 없으면 깃털도 무겁지만 사랑이 있으면 한결 가볍습니다. 그래서 고대 로마의 시인 베르길리우스는 그의 작품 목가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사랑이 모든 것을 이긴다라고 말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만약 신앙생활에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이 없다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없다면 우리의 모든 신앙의 행위는 천근만근 돌덩이처럼 무거울 것입니다. 예배도 버겁고 봉사도 버겁고 헌신도 버겁습니다. 그러나 사랑이 모든 것을 이깁니다. 찬송가 304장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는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 사랑 때문에 괴로운 시절 지나간다고 말입니다.
찬송가 373장도 이 하나님의 사랑의 힘을 노래합니다. 큰 물결 일어나 쉬지 못하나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풍랑 인하여 더 빨리 간다고 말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은 무거운 인생의 짐을 지고 가는 우리를 향해 큰 소리로 초대하십니다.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사실은 예수님을 우리 짐을 줄여주겠다거나 대신 져주신다고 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님의 사랑이 그 짐을 너끈하게 지게 해주신다고 용기 주십니다. 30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두 마리 소가 멍에에 매어 함께 걸어가면 가벼워지듯 우리가 주님과 함께 멍에를 메고 바짝 주님 곁에 붙어가면 그 짐이 가벼워진다는 것입니다. 성경 안에는 주님 주신 사명이 무겁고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주님과 멍에 메고 그 사랑 때문에 깃털처럼 넉넉하게 감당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대표적 인물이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의 사명은 이방인 구원, 결코 쉬운 사명이 아니었습니다. 가는 곳마다 이단과 핍박이 끊이질 않았기 때문입니다. 한 번은 여러 예언자들을 통해 핍박이 예루살렘에 기다리니 잠시만 중단하라는 요청을 받을 때 바울이 이렇게 담대히 말합니다. 사도행전 20장 23절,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애청자 여러분, 핍박이 기다리는데도 또다시 돌진하는 힘이 무엇입니까? 바울의 고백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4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아멘. 바울은 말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나를 강권한다고 말입니다. 이 강권하다는 헬라어의 쉬네코는 포위하다, 에워싸다라는 말인데 원문대로 직역하면 나는 예수님의 사랑에 포위되어 있다라는 말입니다. 바울의 무거운 사명이 깃털처럼 가벼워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그 사랑, 그 사랑에 포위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랑이 핍박도 이깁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두 아들을 살해한 자를 양자로 입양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실제 가족들도 동의할 수 없었던 어려운 일입니다. 세상에 어느 아비가 살인자를 자녀 삼습니까? 이처럼 무거운 사명이 어디 있단 말입니까?
그렇지만 원수를 아들 삼는 그 힘은 어디서 나온 것일까요? 손양원 목사님의 10가지 감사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첫째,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의 자식을 나오게 하셨으니 하나님께 감사. 둘째, 삼남 삼녀 중 가장 아름다운 두 아들 장자와 차자를 바치게 된 나의 축복을 하나님께 감사. 다섯째, 예수 믿다가 누워 죽는 것도 큰 복이라 하거늘 하물며 전도하다 총살 순교 당함 일이요 하나님께 감사. 여섯째, 미국 유학 가려고 준비하던 내 아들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 갔으니 감사. 일곱째, 나의 사랑하는 두 아들을 총살한 원수를 회개시켜 내 아들 삼고자 하는 사랑의 마음 주신 하나님께 감사. 손양원 목사님의 이 사명의 힘, 감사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넉넉히 감당하였습니다. 사랑이 원수도 이깁니다. 저희 교회 수양관이 있는 강화에는 신실하게 지역교회를 섬기시는 김순복, 이영자 장로님, 권사님 부부가 계십니다. 저는 항상 두 분께 죄송하고 감사한 마음이 큽니다. 죄송한 것은 두 분이 새벽부터 그렇게 고생하며 정성스레 키운 온갖 농작물을 수시로 서울로 보내주십니다. 저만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섬기는 교회 담임 목사님, 성도들, 앞집, 뒷집, 전도 대상자 등 그야말로 퍼주기 위해 농사를 짓고 손해보기 위해 고생을 합니다. 그러니 뵐 때마다 항상 죄송하고 한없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면 그때마다 두 분이 꼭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목사님, 너무너무 재밌어요. 행복해요. 자식들에게 줄 수 있고 이 사람 저 사람 나눠줄 수 있고 목사님께 줄 수 있고 성도들에게 줄 수 있고 전도할 수 있으니 즐겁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새벽부터 고되고 고된 농사일이 재밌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행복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사랑 때문입니다. 자식 사랑, 목회자 사랑, 성도 사랑, 교회 사랑, 영혼 사랑. 사랑이 농사도 이깁니다. 고생도 이깁니다. 사랑이 뙤약볕을 이깁니다. 그 사랑이 고되고 고된 농사일을 가볍게 만듭니다. 제 부친 목사님은 제가 10살 때, 제 형이 12살 때 사랑하는 아내 사모를 잃었습니다. 기도하러 가는 길에 졸음운전하는 버스에 교통사고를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아들을 남자 혼자 키워내셨습니다. 제가 20살이 되던 아침밥을 먹다가 문득 아버지께 여쭈었습니다. 어떻게 목회하랴, 두 아들 키우랴, 얼마나 고생이 많았냐고 말입니다. 이때 아버지 대답이 재밌습니다. 그래, 목회하며 자녀 키우는 것이 얼마나 힘들던지 금덩이만 돼도 갖다 버렸을 것이다. 그런데 잠자는 너희들 얼굴만 보면 없던 힘도 생기더라고 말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갈수록 인생의 짐은 점점 무겁고 세상은 점점 피로사회가 돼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에 포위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감쌀 때에 하늘로부터 주시는 새 힘으로 우리는 무거운 인생 어깨에 힘차게 둘러매고 깃털처럼 살아갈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사랑으로 무거운 인생 깃털처럼 가볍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새 아침의 말씀, 서울시 양천구 곰달래로 새물결교회 이정철 목사였습니다.